안녕하세요. 갱스터입니다. 오늘은 호접란들 분갈이 하려고 해요. 이 호접란들은 음, 제가 사서 분갈이 안 하고 꽃을 다 보고 처음 해주는 분갈이입니다. 수태가 좀 이끼도 많고 그리고 뿌리 상태도 궁금하고 또 이제 겨울도 돌아오니까 꽃을 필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분갈이를 결심했습니다. 하나씩 한번 꺼내서 볼게요. 이 아이 잎장이 아주 튼튼한 아이인데요. 뿌리도 이렇게 화분을 뚫고 나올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네요. 뿌리를 좀 어떻게 화분을 잘라서 정리해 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그냥 잘라냈습니다. 뿌리 몇 개는 잘라도 그냥 큰 지장은 없다고 해요. 조금 아깝기는 했지만 이렇게 해야만 분갈이를 할 수 있기에 제가 다 잘랐습니다. 수태 상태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어요. 수태를 조심조심 털어주는데요. 저는 그 뿌리 아래쪽에 저 검은 식재가 너무 궁금해요. 그 비닐포트만 벗기고 화분에 뿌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수태를 조금 더 감싸서 심어서 꽃을 봤는데요. 아주 뿌리 상태가 굉장히 건강하네요. 이 아이는 잎장도 아주 튼튼하고 뿌리도 튼튼하고, 저는 꽃필라나에서 호접란 주로 사는데요. 꽃필라나에서 사면은 거의 실패가 없어요. 여기 좀 보세요. 이 까만 식재가 뭘까요? 여러분은 아시나요? 이 다육이 핀셋 사용하니까 아주 편리하더라고요. 사이사이를 다 정리할 수 있었어요. 요 화분도 수태를 털어보는데요. 한번 같이 봐보세요. 이렇게 뿌리 아래쪽에 또 검은 식재가 보이지요?
좀 상토 같기도 하고 아무튼 호접란이 잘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영양분? 영양분이 가득한 그런 거름기 있는 식재를 넣은 것 같아요. 어쩐지 호접란들이 너무 튼튼했어요. 그래서 저도 요것을 착안해서 분갈이 할 때 좀 비밀스러운 거름을 넣어주려고 합니다. 호접란 사시면 꽃이, 꽃을 다 보시고 꽃이 진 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꽃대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영양분도 많이 필요하고 꽃대 올라올 때 뿌리 건들면 아주 몸살이 심하게 난답니다. 조금 답답하셔도 기다리셨다 해도 이렇게 뿌리와 잎장 상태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수태도 썩지 않고요. 이 호접란도 뿌리와 잎장이 굉장히 튼튼하죠. 저는 영양제 하이포넥스 그거 한 가지만.
정상이다. 애기 목욕시키듯. 거기서 그렇게 써. 애기 목욕시키듯이 조심스럽게, 어? 그렇게 하라고.